단순 탄수화물, 아까 빨리 흡수되는 것들은요, 빨리 뭐 우리가 흡수가 되니까 단맛이 강합니다. 빨리 포도당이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 탄수화물을 먹으면 달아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시금치나 호박을 탄수화물이라고 못 느끼는 이유는 뭐냐면요, 얘네들은 소화 흡수가 굉장히 느린 식이섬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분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포도당이 안 되니까 우리는 단맛을 느껴요, 못 느껴요? 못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큰 차이는 단순 탄수화물은 빨리빨리 흡수가 된다. 그리고 혈당이 빨리 올라간다. 단맛이 강하다. 그러니까 칼로리가 높다. 그래서 우리가 단 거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살찌니까. 그게 다 이런 이유입니다. 반대로 복합 탄수화물은 소화가 느리고 흡수가 느리기 때문에 단맛이 적고 칼로리가 낮죠. 어, 그래서 이 큰 두 개가 있고요. 우리가 이제 단맛이 강하다고 하는 거, 흡수가 빠르다고 하는 거는요, 결국에는 포도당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혈당, 혈중에 포도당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아이들이 운동할 때 쓰게 되는데요. 혈당이 많으면 좋겠죠. 단순 생각했을 때는, 아, 우리 아이들이 운동할 때 포도당을 써야 되는데 <laughs> 혈중에 포도당이 가득하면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운동 전에 어? 단 거를 막 먹어서 혈당을 막 올리면 운동할 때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몸은 혈당이 빨리 올라가게 되면 이 혈당을 떨어뜨리려고 혈당을 떨어뜨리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막 나옵니다. 그래서 혈당이 빨리 올라가면 더 좋을 것 같지만 더 빨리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아이들 있잖아요. 우리 선수들 잘, 잘 들어봐. 선생님 이것만 너네들 얘기할게. 너네들 탄산, 주스, 뭐 이런 거 먹지 말라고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많이 들어봤지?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이유 때문에 그래. 너네가 운동할 때 단 거를 먹으면, 아니 뭐 운동할 때가 아니라 평소에 단 걸 먹으면 에너지원이 되는, 되긴 하지만 너무 빨리 올라가. 그럼 빨리 올라가면 유지되는 게 아니라 어떻다고? 더 빨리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탄산을 자꾸 먹으면 어떻게 될까? 금방 올라갔다가 금방 떨어지고 금방 올라갔다가 금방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어떤 현상이냐면 자동차로 따지면 아버님, 우리 부모님들은 연비가 떨어지는 거예요. 아껴 쓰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처음에 뒷동산 올라가요. 엄청 힘들죠? 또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덜 힘들죠? 또 올라가면 어때요? 계속 올라가면 체력적으로도 조, 좋아지는 거지만 내 몸이 어떤 운동에 대해서 아껴 쓰는 능력도 좋아지는 겁니다. 그게 이제 자동차로 따지면 연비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단당류 위주의 섭취를 많이 하게 되면 당 대사 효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당 먹고 대사 떨어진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 밥 먹으면 졸리는 애들도 있어요. 그 정도면 굉장히 심각한 정도로 당 대사, 당이 너무 많이 이렇게 쓰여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내가 운동을 처음부터 이렇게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을 할 때 내가 에너지원을 어떻게 쓰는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얘는 지방이고요. 위에는. 밑에가 있는 아까 제가 글리코겐 뭐라 그랬죠? 저장되어 있는 연료라 그랬죠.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게 혈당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혈당을 먼저 쓰고 혈당이 부족하면 저장되어 있는 거를 계속 쪼개 쓰면서 혈당을 채워요. 그러니까 혈당은 내가 밥을 안 먹고 운동을 해도 계속 어느 정도 유지가 되려고 하죠. 근데 뭐가 급격하게 없어지나요? 연료통이 점점 부족하게 되죠. 근데 이거는 선수마다 패턴이 다 다릅니다. 체력이 안 좋고 혈당을 아껴 쓰지 못한 친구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뭐 그게 이게 더 급격하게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 야구라는 종목이 축구랑 다르게 뭐가 있냐면요. 우리 아이들은 이닝 중간중간에 뭔가를 먹을 수 있잖아요. 이게 운동의 그 종류에 따라서, 스포츠의 종류에 따라서 굉장히 영양학적으로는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중간에 뭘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실제로 carbohydrate loading이라 그래서 이제 중간에 우리 아이들 탄수화물 먹을 수 있죠. 뭐 포카리를 마실 수도 있고 에너지 젤 짜 먹을 수도 있고 에너지 음료를 마실 수도 있잖아요. 중간에 뭘 먹으면 어떻게 돼버려요? 이게 훨씬 더 유지하기가 쉬워집니다. 자, 그러면 무조건 이걸 먹어야 되느냐? 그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아, 무조건 운동 중에 또 탄수화물을 먹고 당을 먹어야 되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우리 아이가, 우리 선수가 이런 에너지 대사에서 포도당, 탄수화물을 쓰는 능력이 부족하거나 혹은 지금 자신의 체력에 비해서 학교 훈련량이 안 맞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탄수화물을 중간에 넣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